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 아멘.